네, 아, 연합뉴스의 노희동 기자입니다. 아, 먼저 출입 기자들을 아, 대표해서 아, 취임 후 첫 기자회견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언론과 더 많은 소통 기회를 가질 것을 기대하면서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엊그제 광복절 경축, 경축사에서 아, 모든 것을 걸고 전쟁을 막겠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러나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 또 북미 간의 아, 아, 긴장 상태로 인해서 아, 국민들의 불안감이 완전히 가시지 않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반도에서 무력 충돌 또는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에 대한 대통령님의 인식은 어떠하신지, 또 어, 이를 막기 위해 아, 미국과 어떤 공조 그리고 어떤 어, 어, 정보 공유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한반도에서 두 번 다시 전쟁은 없을 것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가 그 한반도 어, 육이오 전쟁으로 인한 그 폐허에서 어, 온 국민이 합심해서 이만큼 나라를 다시 이렇게 세웠는데 두 번 다시 전쟁으로 그 모든 것을 다시 잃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예, 전쟁은 어, 기필코 막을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강도 높은 제재와 압박을 가하더라도 결국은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라는 것은 국제적인 합의입니다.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난번 유엔 안보리에서 북한의 수출의 삼분의 일을 차단하는 유례없는 강력한 경제 제재를 결의했습니다. 그 제재에는 십오 대 영, 안보리 전원의 만장일치로 통과됐고 중국과 러시아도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도 그 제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달리 말하면 전쟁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강도 높은 제재를 통해서 북한을 대화의 테이블로 나오도록 강제하기 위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반도에서의 군사행동은 우리 대한민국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동의 없이 누구도 한반도에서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도 북한에 대해서 어떤 옵션을 사용하든 그 모든 옵션에 대해서 사전에 한국과 충분히 협의하고 동의를 받겠다. 그렇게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것은 한미 간의 굳은 합의입니다. 그래서 전쟁은 없다라는 말들을 우리 국민들께서는 안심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전쟁의 위기를 부추기고 국민들 불안하게 하는 것은 사실이 아닐 뿐더러 국민들에 대한 도리도 아니고 또 우리 경제를 더 어렵게 만드는 길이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
네, 한반도에서 전쟁이 없다는 대통령님의 어, 약속 예, 해주셨습니다. 어, 두 번째 질문을 받겠습니다. 예, 예, 우리 아리랑티비 문건영 기자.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아리랑티비 문건영 기자입니다. 어, 지금 우리 정부는 대북 정책에 있어서 강력한 제재와 또 대화와 포용, 그 two track으로 어, 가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어, 대통령께서는 지난달 북한 미사일 도발 이후에 레드 라인이라는, 즉 대북 정책에 있어서 정책 전환의 그 기준선이라고도 하죠. 에 대해서 언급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 생각하시는 레드 라인은 어떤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어, 북한이 어, 아이씨비엠 그 미사, 탄도미사일을 완성하고 어, 거기에 핵탄두를 탑재해서 무기화하게 되는 것을 레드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북한이 점점 그 레드라인의 임계, 임계치에 다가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단계에서 북한의 추가적인 어, 도발을 막아야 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국제사회가 함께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 유엔 안보리에서 그렇게 사상 유례없는 강도 높은 경제적 제재 조치에 대해서 만장일치로 어, 합의를 한 것입니다. 만약에 북한이 또다시 도발을 한다면 북한은 더더욱 강도 높은 어, 제재 조치에 직면하게 될 것이고 북한은 결국 어, 견뎌내지 못할 것입니다. 북한에 대해서도 더 이상 어, 위험한 도박을 하지 말 것을 어, 경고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그럼 세 번째 질문을 받겠습니다. 아, 한겨레 신문 김보엽 기자.
안녕하십니까. 한겨레 김보엽입니다. <clears throat> 어, 대통령께서는 최근 광복절 경축사에서 를, 경축사를 비롯해서 기회가 닿을 때마다 남북관계 개선 의지를 피력해 오셨습니다. 특히 북한의 핵 문제, 미사일 문제를 풀기 위해서라도 남북관계 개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셨는데 문제는 북한입니다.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어, 북한 핵 미사일 문제든 혹은 인도주의적 차원 문제든 혹은 우발적 충돌을 막을 수 있는 군사적 회담이든 어떤 회담이나 협상에 대해서도 아무런 응답이 없는 상태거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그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어떤 복안이 있으신지, 아, 그리고 취임 직후에 주변국의 그 대통령의 특사를 보내신 것처럼 북한의 대통령의 특사를 보내실 의향은 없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어, 예, 그 이 남북 간의 어, 이 대화가 아, 재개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에 대해서 우리가 조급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십 년간의 단절을 극복해내고 다시 이 대화를 열어나가는 데는 어, 많은 노력과 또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어, 우선 대화는 대화 자체가 자체를 목적으로 둘 수는 없습니다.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대화의 여건이 갖춰져야 하고 또 그 대화가 좋은 결실을 맺으리라는 뭔가 담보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적어도 북한이 추가적인 도발을 멈춰야만 대화의 분위기가 조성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대화의 여건이 갖춰진다면, 그리고 갖춰진 대화의 여건 속에서 남북관계를 개선해 나가는데 또 북핵 문제를 해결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판단된다면 그때는 북한의 특사를 보내는 것도 어, 충분히 어, 고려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네 번째 질문 받겠습니다. 어, 우리 한반도 문제는 국내 내신 기자들도 관심이 많겠지만 외신 기자분들도 어, 관심이 많을 것 같은데요. 우리 외신 기자분들 중에서 질문을 한번 받아보죠. 외신 기자분들 중에서 질문하실 분? 예, 씨엔엔 우리 어, 폴라 행콕 서울지사장, 예, 질문해 주십시오.
Paula Hancock, C N N. Um, Mister President, you say that the United States and South Korea are speaking with one voice. You say that you agree on how to deal with, uh, with North Korea, and also the fact that, that, that South Korea has to decide on a military option if uh, that appears to be the case. But at the same time, you have U S President Trump talking about the military options being locked and loaded, about fire and fury. Did these kind of comments undermine yours? Does it send a mixed signal to Pyongyang?
씨엔엔 서울지국의 폴라 행콕스입니다. 방금 대통령님께서 미국과 한국은 하나의 목소리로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의 합의를 이루고 있다라고 동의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방금 대통령님께서 한반도에 있어서의 어떤 군사 행동도 한국의 결정 없이 동의 없이는 결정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군사 행동에 대한 옵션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고 화염과 분노라는 발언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과 이 미국 간에 약간의 다른 voice가 나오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한 대통령님의 의견 답변 부탁드립니다.
어, 미국과 한국의 입장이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아, 북한에 대한 강도 높은 제재와 압박을 통해서 북한의 추가적인 도발을 멈추게 하고 어, 북한을 핵 포기를 위한 협상의 장으로 이끌어내야 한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어, 한국과 미국의 입장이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강도 높은 제재와 압박을 위해서 어, 미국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통해서도 어, 이 제재를 강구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독자적인 어, 제재까지 어, 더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북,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단호한 결의를 보임으로써 또 북한을 어, 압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반드시 군사적 행동을 실행할 그런 의지를 가지고 어, 하는 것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예, 그 점에 대해서는 한미 간에 충분한 소통이 되고 있고 또 어, 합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연합뉴스의 노효동 기자입니다. 아, 먼저 출입 기자들을 아, 대표해서 아, 취임 후 첫 기자회견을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언론과 더 많은 소통 기회를 가질 것을 기대하면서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엊그제 광복절 경축, 경축사에서 아, 모든 것을 걸고 전쟁을 막겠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러나 북한의 추가 도발 가능성 또 북미 간의 아, 아, 긴장 상태로 인해서 아, 국민들의 불안감이 완전히 가시지 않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한반도에서
온 국민이 합심해서 이만큼 나라를 다시 이렇게 세웠는데 두 번 다시 전쟁으로 그 모든 것을 다시 잃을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예, 전쟁은 어, 기필코 막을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강도 높은 제재와 압박을 가하더라도 결국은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라는 것은 국제적인 합의입니다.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난번 유엔 안보리에서 북한의 수출의 삼분의 일을 차단하는 유례없는 강력한 경제 제재를 결의했습니다. 그 제재에는 십오 대 영, 안보리 전원의 만장일치로 통과됐고 중국과 러시아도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도 그 제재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달리 말하면 전쟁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무력 충돌 또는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에 대한 대통령님의 인식은 어떠하신지, 또 어, 이를 막기 위해 아, 미국과 어떤 공조 그리고 어떤 어, 어, 정보 공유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한반도에서 두 번 다시 전쟁은 없을 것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가 그 한반도 어, 육이오 전쟁으로 인한 그 폐허에서 어, 강도 높은 제재를 통해서 북한을 대화의 테이블로 나오도록 강제하기 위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반도에서의 군사행동은 우리 대한민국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동의 없이 누구도 한반도에서 군사행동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미국과 트럼프 대통령도 북한에 대해서 어떤 옵션을 사용하든 그 모든 옵션에 대해서 사전에 한국과 충분히 협의하고 동의를 받겠다. 그렇게 약속한 바 있습니다. 그것은 한미 간의 굳은